부터?
<clears throat> 시작됐어요.
근데 이자 이름이 뭔가?
야, 니 이름 뭐야?
아, 나 가보공.
가보가? <laughs>
가보공이라는 이상한 놈이 한 명 들어왔어요. 이 사람이 좀 정신이 나갔어요.
아, 그런 말 하지 마요.
인정. 정신 나갔다 인정각.
야, 근데 우물에 빠지면 어떻게 나와?
뒤져.
우물에 빠지면 니 혼자 니 힘 자체로 나와.
질식사 하는 거야.
아, 질식사.
맞아.
야, 니 집 어디 할 거냐?
나 제가 철 줬어.
철 한 세트. 너 집 어디 할 거냐?
이상한 소리 하지 마.
뭐 진짜 좋다고.
나 아따가. 뭐야, 어떻게 올라가?
집, 집, 집,
오, 올라가야 되는데.
와, 바보야 왔다.
이태경 왔다.
바보야 쟤.
잠시만요.
있다고요, 뒤에.
야, 하고 있다고 지금.
야, 깐지가 이사 가면서 버튼을 안 가져왔어.
깐지님 뒤에요.
응, 필요 없어.
야, 가라.
잠만요, 님들아.
nem시대 찌질하는 중.
아, 깐지님한테. 아, 무슨.
안녕?
아, 야, 니 다칼 한번 맞아볼래?
아, 싫어. 나 좀 줘야지. 인챈트 해주려면.
안 돼.
와, 집 겁나 좋네요.
제발.
나 만들지도 않았어.
나 뭐 좀 줘. 나 뭐 쓸모 있는 게 없잖아.
철 줬잖아.
같이 합시다.
너 어디 있는지 몰라. 너 다이아 칼.
아, 냄새돼지 왔어요, 냄새돼지.
내가 어떻게 알아 다이아 칼이 어디 갔는지.
야, 네 방주에 문을 통과했어.
어?
네 방주에 문을 통과했어.
아닌데.
오, 야, 하스파. 자, 1, 2, 3, 4, 5, 6, 1, 2, 3, 4.
너 어디 있어?
나 냄새되지.
움직여봐, 블리자드!
아, 나 불돼지 할 건데.
야, 자드야.
어?
깐지님께서 아까 나보고 불돼지 하려고.
집에 가라!
싫어.
앉아, 그건 꺼져. 너 우리 집에 들어오지 마.
아, 뭐 좀 줘, 제발.
난 전 들어가도 됩니까?
어.
깐지 형님.
야, 뭐 줄 게 없다고.
뭐 깔아?
닭칼.
다카란 네가 저번에 네가 동굴 안에 들어가서 그런
아, 야, 왜 때려?
나 말이야?
거잖아.
어, 왜 죽었어?
마크 안에 들어가?
네가 때렸잖아.
그럼 미안해.
아, 니 나가.
아, 그래, 나갈게.
니 그럼 나한테 한번 죽어. 너 이제 나갈 거자.
야, 나한테 죽으면, 지금 나 죽으면은 내 아이템 다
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얘들아. 네.
그럼 아이템
떨어진다.
야, 누구 이 중에서.
다시 주라고.
야, 누구 이 중에서 그 내 GTA 맵에 들어가고 싶으신 분, GTA 맵.
야, 나 고기 안 먹었어.
지금 안 가.
밀하고 부싯돌밖에 없어.
그래, 그럼 내가 네 맵에 들어갈게.
아, 뭔 개소리야. 철 한 세트 있잖아.
오, 야, 니네 0.13.0이라?
그거는 내 건데?
아니야.
내가 만든 거라고. 니한테 아까 받은 거 46개.
야, 니네 0.13.0이야?
자, 부싯돌도 가져가. 가져갈 거면.
얘들아, 나 0.13.0 아니야. 얘들아, 나 좀 살려줘.
어, 꺼져.
아씨.
꺼지라. 냄새돼지 꺼지라.
아, 난 그럼 나는 GTA 맵을 하겠어.
아, 그래?
아, 하시든가.
뭔 소리야.
야, 일단 집에 들어가, 다들.
네?
너 밍밍이 집에 들어가. 야, 블리자드 밍밍이 집 좀 알려줘라.
밍밍이 집 나 모르는데?
밍밍이가 쟤라? 시섭이라?
아니?
아무것도 안 보여. 병신.
아무것도 모르는 거야.
야, 니가 왜 죽였냐?
미안하게 됐다.
진짜 저거 씨.
저 똘끼 새끼 저거.
아, 이거 성민 존나 빡치냐, 이거 저런 거.
바보 새끼죠.
쟤, 씨. 야, 블리자드야, 쟤.
난 자야겠다.
어?
난 자야겠다.
뭔가 블리자드.
자면 뭐해? 난 잠 못 자는데.
야, 블리자드 존나. 어떨 때 보면 존나 빡친디.
아, 씨발.
야, 그거 있잖아. 그거 다른 데 가면은 내가 잘못 설치해놓은 그거 침대 있어.
아, 씨발, 꺼지라. 와, 진짜 좀비 개새끼.
그거 어디에 가면은 내가 잘못 설치해놓은 그거 있어.
깐지님 화나셨다.
침대.
아, 안 되겠어, 빡쳤어, 나. 아, 진짜 다 죽여버릴 거야.
깐지님
야, 침대 찾았다. 아, 침대가 사라졌네.
빡쳤다. 얘들아, 깐지님 빡쳤다.
아, 좀비 들어와, 씨발.
깐지님 빡쳤다. 야, 우리 깐지님 존나.
야, 어디 있어?
아, 저 지금 어디
집으로 가야겠다.
안 보여 이제.
아, 니네 죽여놓고서 모르는 척 하냐?
응.
친구를 죽이다니 그건 나쁜 짓이야.
너 왜 죽였냐? 이성민.
그게 누구야?
응, 여기 있다.
아, 블리자드 너 왜 죽였냐?
깐지. 아까부터, 아니, 어제부터 그랬는데, 그게 누구냐고요.
어?
잠비 오셨어요. 잠비.
얘라고!
잠비 오셨어요. 잠비, 잠비, 잠비.
어?
형님, 잠비.
아, 개새끼.
아, 나 왜 나가졌지? 렉 걸림.
또 한 마리 오시네요.
야, 저 아카시아 나무니 가져.
여기 어느 맵이야?
야, 방송 좀만 더 찍고 나 가야 된다.
난 이 맵 중이야.
아, 새끼, 새끼. 그냥 뒤져라.
알겠니?
오.
아, 이 맵 들어가자. 야, 같이 이 맵 들어가자. 여기 성맵이야.
못 들어가잖아.
그니까, 야, 제발 나 0.13.0, 아, 0.13.0 네이버에서 깔았나?
어, 맞아. 오래된 맵이래. 아니, 뮤지안 난.
어. 아, 근데 이거.
그냥 나도 네이버에서 깔까? 나 뮤직.
아, 짜증나.
아, 상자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. 아, 존나 빡치네.
야, 일단 먼저, 블리자드 너 집에 들어가 있어.
야, 무슨 성맵에.
알겠지? 어?
여긴 누구 집인고.
아, 존나. 야, 근데, 야,
니 집 해라, 그냥.
근데 그게 없잖아.
성맵에, 야, 성맵에 진짜 존나.
뭐?
침대.
상자에 아무것도 안 들어.
침대?
응.
나 좀 갔다 올게.
어디 갔다 온대?
어, 나 침대 만들러.
아, 나, 우리 집에 양 있는데, 우리 집 위에.
아, 나 지금 철이, 지금 몇 개 많아.
야, 우리 집에서 양이, 우리 집 위에서 양이 놀고 있는데.
그게 문제가 아니야. 아, 저 또이띠 자식. 아, 진짜 저 또이띠.
그냥 놀고 있나, 위에서.
응, 놀고 있어.
왜 안 죽여?
아, 병신.
아, 안 다뤄.
야, 니 데이터도 켰나? 야, 성민이 니 데이터도 켰나?
아이씨. 응.
오, 감사, 감사. 나 뮤지엄 들어가서 나 깜.
난 시켰고.
아,
양을 죽였는데 아이템이 안 떨어졌어, 젠장.
미친놈.
야, 니 침대 만들려고 하는 거야,
마.
<laughs> 맞네.
바보야.
아, 죄송합니다, 형님.
양털 하나 구함.
아우, thank you.
아, 잠만. 나 나무가 없어. 미친. 나 망했다. 나 인생 접어야 된다.
형님. 형님, 내 거 하자.
아, 잠만. 조용해.
조용히.
야, 집에 있는 거 캐면 되지, 뭔 소용이.
아, 잠만. 아무것도 안 보여, 나. 아, 뭔.
나 다 보인다.
야, 어떤 바보식.
야, 이거 로드가 안 되는데.
야, 솔직히 말해서 어떤 바보 새끼가 지 집을 부수냐?
내 집 아니고 다른 집 깼는데.
야, 솔직히 야, 자기 자산을 부수는 거야.
<laughs> 미친.
미친놈들아.
야,
아, 어느 병신이야?
어떤 관종 새끼냐?
어떤 병신이 지네 집을 파괴하냐?
좀비 짱큰 자석이가 날 쫓아오네.
어떤 관종이냐?
야, 잡새 따석이가 나 쫓아온다.
희섭이라.
아니, 잠만 기다려.
아, 블리자드?
아니, 너 이름이 뭐야?
나 블리자드인데.
너.
나요?
어.
가보고.
가보공이래.
아유, 갑옷을 입은.
가보공이라 불러.
가보공이.
너는 이름 뭐야
야, 나 양털 하나 더 구함.
꺼들어. 아,
있어요.
거야?
나 꿀돼지, 꿀돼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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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꿀돼지.
야, 나 양털 하나 더 구했다. 나 나무 있어.
자.
자.
어. 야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그냥.
밖에서 자면 위험하지 않나요?
어느 털?
야, 이제 자.
야, 네트워크.
야, 블리자드 자라고.
아, 나 양털 있는데. 아, 젠장.
블리자드 그냥 자.
니네 집에 침대 있냐?
없어.
아씨, 니네 집에서 오늘 자고 있어, 나.
아, 그래, 빨리 와.
뭐지?
야, 너 침대 있냐?
야, 좀비야. 야,
어?
너 침대 몇 개 있어?
좀비야.
뭐?
침대 몇 개 있냐고.
침대? 연계.
야, 좀비 온다.
아, 그럼 양털 몇 개 있어?
야, 빨리 자, 좀비야.
양털 2개.
어?
양털 2개.
그럼 꺼져, 빨리 나가.
제발.
야, 빨리 집으로 가라고. 나 하나밖에 없다고.
아이씨. 좀비 새끼가, 씨.
아, 씨, 내가 간다.
그니까 나 양털 2개, 하나.
존나. 어이, 씨, 키, 아이, 새끼, 아이,
그리고 나 나무 있어.
아, 나 없어, 양털.
새끼가, 씨.
왜?
아! 왜라니. 네가 알아서 캐든가, 병신아.
아, 좀비들!
나 역시 우리 집은 가까웠어.
좀비야.
잤냐?
니 꼴등이냐?
아니, 좀비들이 계속 쳐와.
아, 진짜.
야, 우리 집 와라, 이서봐.
아, 가보공이라고.
아, 그래, 가보고.
야, 그럼 이성민 우리 집 와라.
이성민이 누구냐?
그럼, 이섭인.
블리자드님 아니었어요?
야,
야, 어두워지는데?
이성민이 블리자드의 실제 이름이잖아.
뭔 소리야? 죽여. 일단 그거 침대 캐서 우리 집으로 와.
키가, 이.
제가 깔게요, 형님들.
침대 캐,
개새끼, 에이, 꺼져라.
우리 집으로 와.
저요.
아이, 병신.
저요.
내 집 가서 그냥 잘게요.
응, 그래, 들어가라.
니 집 있냐?
어.
제 집 어떤 그 싸구려
알았냐?
아니, 깔려고, 지금.
집 있길래 들어갔어요.
여기 마인크래프트 에포케 네이션이다.
싸그레지?
예.
0.13.021.
근데 집은 꽤 넓더라고.
빛나이다.
아닌데, 0.13.0 아니네. 병신.
여기 0.13.01 적혀있잖아, 버전.
아, 어떤 년이 몬스터냐?
베타이, 그래, 그거 맞아, 그럼.
다 1이네요.
야, 우리 집 앞으로 이사 올래, 이섭이?
빨리 들어와, 빨리 자라고.
빨리요.
누워.
나 누워? 누울 거.
아씨!
누웠어, 너?
어, 나 누웠어.
아, 이섭 또라이.
아, 나 이제 슬슬 가야 돼.
아, 안 되겠어.
야, 방송 끝내.
싫어.
아, 나 가야 된다고.
블리자드 잘 가.
그래, 나 갈게.
야, 그럼 그 성미 빠진 대신 내가 할게.
응.
됐다?
아, 뭔 소리야. 이 태용자 다섯 개 빼.
아, 너 못 자냐? 아, 안,
아, 왜? 존나 저.
야, 그냥 나 또, 아, 진짜 안 보여.
야, 깐지 멤버 중에 이제 4명, 아, 깐지 멤버 이제 3명, 3명 됐네.
뭔 세 명이야?
잘게, 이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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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돼지도 끼워줘.
아, 얘 빼고 게임이네.
일단 가.
야, 지금 몇 시야?
내일 놀자. 지금, 5분.
지금 2시 42분.
나 3시 반까지 감.
야, 일단 누워.
응, 아, 누웠어요.
얘들아, 나 깔고 있어. 난 깐지님 거 보고 있어.
누웠어?
깐지님 거. 깐지님 왠지 더 잘할 것 같아. 지금.
아, 진짜.
좀비인지 없겠지 싶는데.
야, 뭐야, 가보공이 떠났대.
어?
아! 제 그 핫스팟.
아!
리더 하스파.
야, 다른 사람 핫스팟 있어.
뭐, 누구 거?
이상한 사람 핫스팟.
내 건데. 어, 일단 내 거 했어. 빨리 들어와.
했어?
응. 나 9219.
응?
응.
아, 이거구나.
레벨이잖아.
니 데이터도 켰나?
했냐? 어.
데이터도 켰어?
응. 야, 잤나?
감사, 감사.
응? 자, 빨리.
자?
어. 잤어.
감사, 감사.
야, 지금 들어오지 마. 지금 자고 있는데 니 들어오면 잠 못 자.
아, 아니야. 지금 깔고 있어. 깔고 있어.
어, 다행이다. 와.
아, 잠깐만.
니네들이 들어.
맞춰요!